두 가지의 테슬라 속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론 머스크가 자율주행 기술을 과장했다라고 생각한 일부 주주들이 소송을 했는데요. 법원이 기각을 해버렸습니다. 이 소식 먼저 전해드리고, 두 번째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짐 먼스터가 이번에 테슬라에 대해 인터뷰한 글이 있거든요. 이 두 가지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첫 번째 먼저, 자, 미국 연방법원이 일론이 자율주행 기술 관련 과장을 했다면서 주주들이 제기한 소송을 기각해버렸습니다. 법원은 머스크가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 계획을 언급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네들이 소송한 너네들처럼 너네들이 말하는 것처럼 과장한 것이 아니라 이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 계획을 언급한 것이다 라고 법원이 판결을 내려줬거든요. 자, 오늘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샌프란시스코 연방법원, 자, 올긴 판사가 이날 일론의 자율주행 기술 과장으로 손해를 봤다며 주주들이 최근 제기한 소송을 기각해버렸습니다. 테슬라 주주들은 머스크가 테슬라의 첨단 주행 보조 소프트웨어 FSD를 홍보할 때 운전자가 차 안에서 잠들 수 있다고 말하는 등 기술을 실제 수준보다 과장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주주들은 이후 테슬라의 실제 기술 수준이 드러나면서 주가가 하락해 투자 손실을 봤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주주들에 따르면 머스크는 그러나 주가가 빠지기 전 수년 동안 약 390억 달러어치의 주식을 매각했는데요. 자, 올긴 판사는 원고들이 지적한 머스크의 과장된 언급 일부가 미래 계획과 관련이 있다고 봤다면서 다른 내용들도 반드시 거짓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즉 머스크의 주식 매각 수익이 다른 주주들에게 손해를 끼친 데 대한 대가로 얻었다는 증거도 없다고 지적을 했고요. 다만 법원은 원고들에게 소장을 수정해 다시 제출할 기회를 줬습니다. 한편 테슬라가 개발 중인 FSD나 하위 버전인 오토파일럿 등을 홍보하는 과정에서 테슬라나 머스크가 언급한 내용을 두고 문제를 제기하는 소송을 이후에도 여러 건이 진행하고 있었죠. 자, 오토파일럿 관련 소송 중에는 사고 피해자들이 제기한 소도 있는데요. 자, 미국 연방검찰은 테슬라가 오토파일럿과 FSD를 홍보하면서 소비자나 투자자들을 속였는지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소식인데 참 주주들도 못됐다. 그쵸? 응? 투자를 왜 남 탓을 하지? 지네들이 잘못해놓고선. 그리고 성장주에 투자해놓고선, 여러분 성장주라고 하는 건 뭐죠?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는 주식인데 그게 당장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소송을 해. 아유, 아무리 미국이 소송의 나라라고 해도 저거는 좀 아니죠. 예, 저건 아니죠. 자, 두 번째 소식은요. 자, 딥워터 어셋 매니지먼트의 관리 파트너인 진 먼스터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테슬라의 전문 분석가 가운데 가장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인데, 자, 이 진 먼스터가 오늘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이 테슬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언급을 했는데요. 굉장히 재밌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 동전치기랑 같은데 앞면에는 테슬라가 이기는 그림이 있고 뒷면은 테슬라가 지지 않는다.
<laughs> 야, 그럼 이거 어떻게 된다는 거지? <laughs> 이긴다는 거죠. 응? 하지만 한 가지 지적도 했거든요. 뭐냐면 일론의 정치적인 발언은 상당히 유감스럽다. 그러면서 자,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 썸네일에도 이거 적어놨죠. 테슬라의 3분기 인도량이 전년 대비 7% 증가한 46만 5천 대에 이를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면서 이는 기술 투자자 최종 숫자가 45만 2천 대일 수 있다고 말했는데, 즉 월가의 컨센서스가 45만 2천 대인데 지금 46만 5천 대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자, 테슬라가 월가의 수치에 도달하면 투자자들은 이를 이중의 긍정적 결과로 받아들일 거라고 먼스터는 말했는데, 자, 이중의 긍정적 결과라는 뭐냐? 첫째는 테슬라의 3월 분기에 9% 감소와 6월 분기에 5% 감소해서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다고 말했고요. 둘째는 자, 일론 머스크가 일부 구매자들을 꺼리게 한 정치적 발언 증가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납품을 늘릴 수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부터 이번 한 주 동안 되게 주목하셔야 돼요. 테슬라 인도량 발표가 나오는데 지금 이게 화요일날 나올지 수요일날 나올지 정확하게 지금 요일을 얘기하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왠지 저는 내일 나올 것 같은 이유는 뭘까? 보통 테슬라 인도량 발표가 본장 시작하기 1시간 전에 많이 발표가 됐거든요. 자, 여러분, 내일부터 자, 우리 토끼는 뜨고 집중해서 인도량 발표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기준선은 45만 2천 대, 즉 46만 5천 대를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45만 2천 대보다 많이 나오면 대박인데 거기다가 46만 5천 대를 더 뛰어넘는다. Game over. <laughs> 자, 여러분, 저희 영상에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또 공부방으로 많이 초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